이번 시간에는 수확량 조사입니다. 개념 한번 보죠. 이 적용 품목, 마늘, 양파, 양배추, 고구마, 옥수수, 감자, 차, 콩, 팥, 이 전부 다죠. 이 조사 대상은 피해 사실 확인 조사 시 수확량 조사가 필요하다고 판단된 농지 또는 경작불능 조사 결과 수확량 조사를 실시하는 것으로 결정된 농지다. 여기서 경작불능 조사 결과 수확량 조사를 실시하는 것으로 결정된 농지, 어떤 농지예요? 식물체 피해율이 65% 미만이거나 아니면 65% 이상일지라도 이 계약자가 경작불능 보험금을 신청하지 않은 경우에 해당됩니다. 이 조사 시기는 수확 직전, 단 차의 경우에는 조사 가능 시기다. 이 수확량 조사 전 계약자가 피해 미미 등의 사유로 수확량 조사를 취소한 농지는 수확량 조사를 실시하지 않겠다. 그리고 이제 방법입니다. 먼저 이 보상하는 재해 여부 심사한다. 이것은 항상 따라 나오는 거죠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 수확량 조사 적기 판단 및 시기를 결정해야 되는데, 해당 작물의 특성에 맞게 아래표에서 수확량 조사 적기 여부를 확인하고 이에 따른 조사 시기를 결정하자 했는데, 먼저 이 수확량 조사 적기, 이 적기 요것 관련해서 단답형으로 이 가로넣기 형태로 매년 출제가 되고 있다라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먼저 양파부터 하나씩 보죠. 양파는 이 양파의 비대가 종료된 시점으로 식물체 도복이 완료될 때, 다시 말해서 양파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양파가 이 자라다가 수확 시기가 가까워지면 양파가 이렇게 눕습니다. 이렇게 됐을 때가 지금 이 수확량 조사 적기일 것이다 하는 얘기고요. 두 번째, 이 마늘은 마늘 비대가 종료된 시점으로 잎과 줄기가 2분의 1에서 3분의 2 황변하여 말랐을 때와 해당 지역의 통상 수확기가 도래됐을 때. 그래서 지금 여기 그 잎하고 줄기 여기에 대해서 가로쳐서 가로를 채워라 하는 문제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. 마늘은 줄기가 2분의 1에서 3분의 2 정도 이렇게 황변에서 말랐을 때, 황변, 노랗게 변했다는 얘기예요. 노랗게 변해서 잎하고 줄기가 한 절반 이상 말랐을 때가 수확 적기다. 그리고 이 세 번째 고구마. 고구마 비대가 종료된 시점으로 삽식일로부터 120일 이후에 고구마는 이 삽식, 고구마를 심는다라는 개념이에요. 이 고구마 같은 경우는 그 고구마에서 싹을 키운 다음에 그 싹을 잘라서 이 싹을 이 삽목하듯이 이렇게 심게 되는데, 이 삽목하듯이 심는다고 해서 삽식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. 다음은 감자, 이 고랭지 감자입니다. 이 고랭지 감자는 이 감자 비대가 종료된 시점, 그 날짜를 파종일로부터 이 110일 이후로 보고 있습니다. 파종일부터 110일 후. 다음은 봄재배, 감자 비대가 종료된 시점, 파종일로부터 95일. 감자는 파종일부터 95일 후. 그리고 다음은 이 가을 재배 감자가 있겠죠. 이 가을 재배 감자는 이 제주도하고 제주 외 지역이 서로 다릅니다.